아이고, 숙소 들어와서 푹 쉬고 아점 먹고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시내 조금 관광지 유명한 곳 뭐 그런 것 좀 좀 안내 좀 해드리고 여러분들도 같이 좀 보여드리고, 오늘은 에스엘 투에다가 Summilux 삼십오 밀리미터만 가볍게 물려서 나왔습니다. 물론 혹시 몰라서 이사구공 렌즈는 뒤에 백팩에 챙겼고요. 어이씨, 길 미끄러운 거 봐. 영상 날씨 따뜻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음. 이런 옛날 아파트 남은 곳들은, 어, 몽골이랑 <laughs> 풍경이 굉장히, 어, 유사합니다. 울란바타르랑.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은 나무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벌써 눈 오는 양이 다르죠. 어, 눈은 이쪽 동네가 훨씬 많이 옵니다. 저도 처음 알마티 왔을 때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이제 아스타나는 되게 신도시처럼 돼 있는데, 물론 구도시도 있습니다만, 알마티는 이렇게 새 건물과 옛날 아파트들, 옛날 건물들이 그대로가 섞여 있어서 도시에 집중적으로 개발된 곳이 없어서 울란바타르랑 비슷해서 깜짝 놀랐었죠. 확실히 이쪽 동네 사람들은 저 길 건너편에 러시아 아줌마들도 그렇고요. 러시아 아줌마인가? 모르겠다. 머리에 뭘 안 쓴 사람이 없습니다. 모자나 스카프 같은 모든 되게 두루거든요. 이게 몽골이아 날씨가 추워서, 너무 추워서 이제 급격하게 온도가 내려가면은 머리 쪽에 혈관이 손상이 간다라고 얘기들을 하는데, 이 정도 날씨에 그렇게 뒤집어 쓸 날씨는 아닌 것 같은데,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굉장히 머리에 뭘 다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젊고 멋을 내는 분들이야 아, 안 쓰는 것 같긴 한데, <laughs> 그죠? 그러니까 카자흐 사람, 러시아 사람 뭐 크게 상관없이 다들 모자에 쓰-, 모-, 머리에 뭘 쓰고 있습니다. 주요 시내 관광지죠. 판필로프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저 앞에 노란색으로 살짝 나무 사이로 보이는데 젠코바, 젠코프 성당, 정식 명칭은 뭐, 뭐더라? 예, 승-, 승천성당인가 그렇습니다. 그것도 있고, 구소련권 국가에 가면은 늘 있는 그 꺼지지 않는 불꽃, 이 차 세계대전 순국 청년들, 용병, 장병들을 기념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알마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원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고, 여기저기 크고 작은 공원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냥 일반 도로에도 나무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산책하기 굉장히 좋은 동네 중에 하나입니다. 몽골은 말할 것도 없지만 한국도 좀 이렇게 공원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쁘죠? 할머니가 성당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계세요. 그 이슬람이 많은 나라가 많긴 한, 맞, 맞긴 합니다. 카자흐스탄이. 근데 이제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인구가 러시아계다 보니까 종교의 자유는 보장이 되어 있고요. 이런 러시아 성당도 러시아 교회도 굉장히 많습니다. 겨울엔 아이스링크도 해놓고요, 앞에. 오, 많다, 애들. 여기 사진 찍어서 용돈벌이 하는 친구들이고요. 아, 이놈의 비둘기들은. 오. 인도가 무비자가 풀려서 인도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눈 구경 들어오는 것 같아요. 동남아 쪽도 좀 꽤 보이고요.
이런 모자들이 몽골에서도 팔던데 어, 요즘 유행인가? <laughs> 어, 아주머니, 저게 얀덱스라고 배달하는 분들이거든요. 아주머니 예쁘게 꾸미시고 배달을 가시네. 그리고 하면은 미사도 다 보실 수 있어요. 쭉 보시면요, 러시아, 딱 러시아 정교회 같아요. 여자들은 머리 뒤집어 써야 되고.
네, 비슷해요. 여기 몽골 양말
어디?
아닌가?
이거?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양말, 양말, 양말이라고 써있잖아.
아, 양말 거네.
어, 양말.
어, 몽골 거네, 진짜.
어, 몽골 거 들어. 그러니까 야크털 이런 걸로 양말, 양, 양말을 안 만드는 것 같아요, 아예. 어떻게 만든, 만드는지도 모르고.
음,
몽골 사람들은 한국에서 다 배워와서 기계를 사와서 자기가 공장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별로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음, 중국에서.
중, 어, 그렇지. 중국에서 다 들어오겠구나, 러시아보다는 양말은.
음,
그러니까 이제 몽골산도 들어오는 거죠.
음,
여기 젤리니 바자.
음. 아, 좋아하겠네.
딱 중앙아시아 시장 느낌.
사람들이. 뭐, 과일도 직접 따주고.
예, 네, 저거 겁나 비싸요.
더 비싸요?
예. 저 아저씨 맨날 저,
음, 음, 엄청 있다.
저 맛있긴 해요. 근데 엄청 달어.
뭐야, 이거 다 말린 거?
어, 어. 우즈벡에서 넘어오는 과일들이 많고, 딸기는 알마, 여기 나, 나고, 카자에서 나고, 여기는 고기 시장이고, 보시면 그림을 쫙 그렸잖아요, 양고기.
어, 소, 양, 말.
염소네, 이거는. 아니, 소인가? 소 같다. 소, 염소, 말. 이렇게 쭉. 지금 말고기가 생각보다 되게 크잖아요. 이게 지금 다 카지여서 만드는 거.
어, 어,
순, 순대 해가지고 만드는 거고. 그, 첫째 중요한 거, 냄새가 안 나요. 지금 고기 냄새 안 나죠?
그러네. 그러네.
어. 닭발이다. 와, 닭발도 팔어.
와, 머리 닭대가리도 봐라. 와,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돼지고기인데, 보시면은 카작이 하나도 없, 카작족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
어. 러시아나 고려인 계열들. 돼지고기를 만지지도 않으니까.
여기는 진짜,
어, 그냥 카즈 만드는 거 지금.
뭐, 카지, 카지.
카즈. 어.
오,
오, 마늘 봐.
내장에다가 마늘.
어. 어.
아, 마늘 많이 넣는 거네. 여기 뭐지? 과일
내장에다가 고기를 집어넣네.
고기를.
어.
아,
그 몽골에서도 그 덴지미안가 가면 내장을 파는데 저렇게 고기를 넣어서 팔아요.
어,
근데 고기도 못 먹고 내장도 못 먹어. <laughs> 냄새가 너무 나서.
냄새 하나도 안 나네.
어, 냄새가 안 나죠.
아, 소혀네.
어, 어, 어.
소혀. 아, 어, 어.
저 걸어놓은 거? 어, 소혀.
야, 근데?
피 빼고 팔아요. 얘네들 다 피를 빼고 잡아요.
어, 아, 피 빼고 이거 정육을 이거 해요?
예, 예.
어.
얘네는 피를 빼야 돼요. 그게 할랄.
아, 할랄, 할랄.
아, 할랄.
어, 신기하다, 신기하다.
염통, 염통.
이건 뭐지?
양, 양인가 보다.
양인가 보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고려인 반찬 가게.
어, 김밥. 구경만 하고. 어, 이거 당근김치.
그래서 이게 당근김치 그거. 예.
아, 당근김치 진짜 맛있던데. 가지고?
고려인 분들이시긴 한데 한국말을 잘 못해요.
음, 진짜 생선인가?
김밥. 아니야, 이건 좀 소세지. 아, 생선인가? 생선, 생선 같아, 왠지.
한번 먹어볼까요?
아, 저는, 저는 안 먹을래요.
왜? 진짜 이상해요?
아, 몰라요. 전 별로. 이상하진 않겠죠. 근데 조금 사람 먹, 뭐.
음,
일단 한국 거 팔자.
어, 저 한번 먹어볼래요.
그래.
아, 그러니까 현지도
김밥. 집, 집피소. 오백, 오백 탱게.
아, 이천오, 천오백.
천오백, 천오백, 아, 천오백.
아, 천오백.
아진아진. 당근김치를 좀 사가세요.
응?
<laughs> 모르겠어요.
안 쉴까?
겨울이라 괜찮아? 모르겠다.
아니면 내일,
뭐 내일. 아, 저 안 먹어요. <laughs> 안 먹어. 어.
어? 맛있어.
맛있어요? 음, 음. 맛있으면 다행이죠. 뭐. 그런데 사진 찍으면 재밌겠죠. 근데 물건 하나씩 사주시면은 사진 찍는 거에 거부감이 없습니다. 저는 이제 물건 살 마음이 없어서 사진을 안 찍는 거고. 꽃 말린 것도 팔고. 차네, 차. 꽃차 뭐 이런 건가 보다.
음,
차가
어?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여기 넣어주면 돼.
네.
Сколько?
Тысяч тенге. Я дорого не продаю.
아, 천 텐게, 천 텐게.
어, 오천.
Два, вот четыре.
어.
Дали пять.
아하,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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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 아, один. Да, спасибо.
이게 뭐예요?
드셔보세요.
спасибо.
이제 쭉 가시면 아르바트 거리인데 별거 없어요. 그 아르바트 거리는 옛날 그 구소련 국가들에 다 하나씩 있어요.
음,
동, 도시마다 있어요. 할 건 없어요. 그냥 여기 이제 버스킹이나 한번 구경할까. 애, 여기 애들이 많이 오더라고, 중고등학생 애들이. 그래서 저는 항상 하는 얘기가 여기 안 보셔도 돼요 라고 얘기해요. 볼 게 없고. <laughs> 매가 몽골매보다 더 멋있는 것 같아.
너 더 멋있는 것 같아. 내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laughs> 아, 뭘 보면서 하는 건가?
내가 되게 늠름하네. <laughs> 얼굴 빨개졌어, 저 사람. 무서운가 봐.
그러니까 이거
메뉴판에, 메뉴판에 있는 같아.
홈, 홈메이드 치킨이 뭐냐. 홈메이드 치킨.
아, 그래갖고.
아, 뭐 먹을 거 없어. 어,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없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내 커피야.
아,
아, 이 새끼.
특식 달라, 이거야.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오지 마.
술 먹어.
어, 없어.
아, 저 쪼, 쪼가리.
어, 여기 양들이 되게 뚱뚱하다. 야, 이건 무슨 호주에 있는 양 같아.
어, 호주한 같거든. 네.
그러니까 털 생김새도 달라요. 몽골, 그러니까 그 양, 양모에 많이 쓰는 그 양인 것 같아.
어,
아, 딱 뒤에 조명도 있고.
어, 멋있다. 오, 어,
뭐 스모그가 많이 꼈는데 그 색깔이 몽골보단 낫죠? 몽골은 정말 숨 쉬면 죽을 것 같은 색깔인데.
어, 까마귀.
Hello.